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카운터사이드 리세마라 방법입니다. 그리고 리세마라 추천 영웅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운터 사이드가 리세마라 때문에 지금 많은 논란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게임사에서 리세마라를 막아놨는데 지금 저희 의지에 우리 또 한국인 분들께서 이거를 또 뚫으려고 하다 보니까 또 이런 문제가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하라는 게임은 안 하고 리세마라만 계속 하다가 리세마라 방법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알아냈는데요. 여러분들께 이 리세마라 방법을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게임 진행을 하는데 오늘 방송 키고 진짜 리세마라만 진행을 한 것 같아요. 물론 추천 영웅도 말씀드릴 텐데 일단 리세마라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카운터 사이드에는 리세마라 할 수 있는 방법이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정식적으로 진짜 100% 되는 방법이고요. 근데 이 100%가 모든 분한테 100%는 아니고 어떤 분한테는 100%고 어떤 분한테는 0%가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최대한 많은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 거니까 한번 하나하나 다 사용을 해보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이 있어요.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거는 아마 99%가 될 겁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첫 번째 방법이에요. 지금 제가 화면을 여러 개 띄워놓은 게 보이시나요? 이게 일부러 화면을 여러 개 띄워놓은 건데, 참고로 이제 블루스택, 녹스, LD, 미뮤 다 상관없습니다. 앱플레이어를 이용한 방법이에요. 앱플레이어를 이용한 방법인데 앱플레이어 멀티 매니저라는 게 앱플레이어마다 다 있습니다. 그 멀티 매니저를 키신 다음에 카운터 사이드 이렇게 많이 깔아주세요. 많이 깔아주세요. 제가 지금 4개 정도 깔아놨는데 왜 이런 식으로 하냐면 카운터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계정 초기, 그러니까 게스트 계정 초기화라는 게 없어요. 게스트 계정 초기화라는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멀티 앱플레이어를 이용해서 굉장히 많은 수의 앱플레이어를 만드는 거예요. 아직 복사는 하지 마세요. 복사를 하게 되면은 계정 게스트를 만약 복사를 하게 되면은 그 복사한 데이터가 그대로 복사되기 때문에 리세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들어가셔가지고 카운터 사이드를 깔아주세요. 일단 제가 두 개만 보여드릴 텐데 이런 식으로 일단 두 개를 킵니다. 두 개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두 개를 키고 맨 밑에 게스트 있잖아요. 아, 화면 잘렸네. 자, 게스트를 들어갑니다. 게스트 진행하시겠습니까? 들어갑니다. 두 개만 필수하시면 돼요. 동의하고, 아이고, 그냥 모두 동의하고 시작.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자, 이렇게 해서 게스트 계정을 시작을 하게 돼요. 참고로 카운터 사이드는 중복이 됩니다. 닉네임이. 왜냐면 따로 코드가 있기 때문에 닉네임이 중복이 돼요. 그러면 닉네임을 와, 내가 그 리세마라 하다가 나중에 아이디 바꿔야지, 아, 리세마라 할 때는 다른 아이디로 해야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가 그냥 쓰는 아이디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스페란도를 쓰는데 그럼 이 스페란도를 그냥 만들면 돼요. 중복이 됩니다. 무한 중복이 돼요. 상관없어요. 스페란도 시작을 해요. 이렇게 해서 게스트로 시작을 합니다. 게스트로 시작을 한 다음에 어디까지를 해야지 리세마라가 되냐면 액트 1을 다 깨시면은 리세마라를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카운터 사이드는 리세마라 하시는데 30분이 걸려요. 30분. 하나에 30분이 걸립니다. 지금 튕겼죠? 자, 리세마라 한 번 하는데 30분이 걸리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는 게 제일 빨라요. 웬만한 컴퓨터 사용 되시는 분들은 앱플레이어를 한 두세 개씩 켜놓고 그리고 나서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빠른 리세마라가 되시겠죠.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야. 이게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리세마라 방법입니다. 이거 말고는 방법들이 굉장히 복잡해요. 이건 앱플레이어만 쓸 줄 아신다면은 바로 할 수 있는 리세마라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 게임을 시작을 해요. 게임을 시작하신 다음에 이제 액트 1까지 클리어를 합니다. 지금 계속 튕기고 있는데 카운터 사이드가 앱플레이어랑 호환성이 굉장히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튕기는 건 다반사입니다. 굉장히 많이 튕겨요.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멀티 앱플레이어, 그러니까 멀티 매니저, 요걸 이용하세요. 이걸 이용해서 카운터 사이드를 여러 개를 만들어요. 여러 개를 만들어. 어떻게 하냐면 뭐 이런 블루스택 같은 경우에는 복제하시면 안 돼요. 복제하지 마시고 새 instance 설치한 다음에 뭐 두 개면 두 개, 세 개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생성. 그럼 두 개 생성됐죠? 그 두 개 생성됐으면 들어가가지고 로그인 하시고, 구글은 중복돼요. 구글 로그인 중복됩니다. 들어가서 로그인 하시고 카운터 사이드를 깔면 돼요. 끝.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냥, 자, 예를 들어서 지금 게스트로 들어왔어. 게스트로 들어왔잖아. 그러면 1 액트까지 하고 리세마라를 했어요. 리세마라를 실패를 했어. 그럼 어떡합니까? 이거 삭제하시면 돼요. 게스트 삭제를 하시는 게 아니라 멀티 매니저에 있는 이 실패한 블루스택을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삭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있는 거를 실행시켜서 그거로 하시면 되고, 이거 반복이에요. 굉장히 쉽죠? 이것도 로그인 떴잖아요. 로그인 떴으면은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구글 로그인은, 구글 플레이 로그인은 중복이 돼요. 같은 아이디로 계속 로그인 하시면 돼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건 100% 돼요. 앱플레이어만 쓰실 줄 안다면은 100% 되는 방법입니다. 블루스택, 녹스, 미뮤, LD 다 돼요. 다 되니까 멀티 매니저, 멀티플레이어 이름이 다 달랍니다. 멀티 앱플레이어 이런 식으로 멀티 앱플레이어 뭐 다 있어요. 다 있으니까 이런 멀티플레이어를 이용해서 리세마라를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진짜 누가 하시던 간에 100% 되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멀티 매니저를 이용해서 생성을 해요. 복제하시면 안 됩니다. 생성을 하고 로그인을 해요. 로그인을 해요. 지금 이것처럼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하고 카운터 사이드를 깔어. 그리고 이렇게 게스트로 로그인을 해요. 게스트 계정으로. 게스트 계정 로그인하고 액트 1까지 리세마라를 해. 리세마라 하는데 30분 걸려요. 액트 1까지 리세마라를 해. 그 다음 뽑아. 안 나왔어요. 버려요. 삭제합니다. 그리고 다음 애플레이어로, 다음 애플레이어, 다음 애플레이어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게 100% 되는 리세마라 방법이에요. 참고로 애플레이어만 리세 가능합니다. 이거는. 대신 100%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방법. 제가 세 가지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두 번째 방법이 있어요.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똑같습니다. 리세마라를 끝난 거예요. 이거 자 보세요. 이게 지금 리세마라가 끝낸 계정입니다. 망했어요. 망했어. 그럼 어떻게 해요? 이건 두 번째 방법이에요. 어떻게 하냐면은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계정 관리 들어가요. 근데 보통 회원 탈퇴를 하는데 회원 탈퇴하지 마시고요. 회원 탈퇴하지 마세요. 이건 네이버 계정이 연동된 겁니다. 회원 탈퇴하지 마시고 로그아웃을 하세요. 로그아웃. 근데 연동을 해야 돼요. 게스트에서 연동을 하고 나서 로그아웃을 하는 겁니다. 연동 전에는 로그아웃을 할 수가 없어요. 로그아웃을 한 다음에 들어갑니다. 게스트로 또 시작을 해요. 네, 시작합니다. 됐죠? 리셋됐습니다. 이게 두 번째 리셋 방법. 대신에 이거는 계정이 여러 개가 필요해요. 한 계정에 한 번씩만 됩니다. 한 계정에 한 번씩만. 리셋하는 방법 쉽죠? 이것도 100% 되는 방법. 100% 되는 방법. 대신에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계정이 많으셔야 돼요. 구글이든 네이버든 넥슨이든 등등등 로그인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그 계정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카운터 사이드랑 연동할 수 있는 계정들이 다 있어요. 페이스북, 구글, 네이버, 애플, 넥슨 다 됩니다. 여기 있는 계정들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들어가서 리세마라 실패하면 로그아웃하고, 이거는 핸드폰도 되는 방법이에요. 핸드폰도 되는 방법. 여기까지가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인데, 세 번째 방법은 좀 빡세요. 좀 어렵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자, 카운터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IP를 할당, IP ID를 할당을 해주는데 그걸 이용한 방법입니다. 이게 랑그릿사에서도 쓰던 방법인데 IP를 변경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VPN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VPN을 써요. 이런 식으로 VPN을 쓰고 뭐 일본이면 일본, 미국이면 미국 해가지고 일단 리세마라를 실패하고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일단 들어갑니다. 들어가. 뭐 미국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 미국 계정을 이렇게 IP로 들어왔어요. IP를 들어온 다음에 카운터사이드를 실행을 합니다. 대신에 여기서 그냥 실행했을 경우에 안 되신다는 분들이 있어요. 그랬을 경우에는 여기 안드로이드 설정, 녹스든 블루스택이든 어떤 앱플레이어든 설정이 있습니다. 좀 이름이 틀리거나 들어가는 방법이 틀릴 뿐이에요. 안드로이드 설정에 일단 들어갑니다. 설정 들어왔죠? 설정에 들어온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있어요. 애플리케이션. 애플리케이션에서 카운터사이드를 찾아요. 카운터사이드를 들어가서 저장소에 들어갑니다. 저장소. 자, 다시 봐요. 카운터사이드 들어와서 저장소 메뉴 있어요. 그 다음에 데이터 지우기를 하세요. 데이터 지우기. 데이터 지우기를 한 다음에 IP 변경하고요. VPN이든지 IP 변경이든지 둘 중 아무나 상관없습니다. 쓴 다음에 VPN을 써서 IP 이제 변경을 시키고, 그리고 카운터사이드를 켜요. 연결되죠? 카운터사이드를 켜고 그 다음에 리세마라를 해. 리세마라를 해서 액트 1까지 깼는데 망했어요. 망했으면은 다른 IP 또 다른 VPN을 쓰면 돼요. 어떤 VPN? 미국 썼잖아. 그러면 다음번에 중국을 쓰든 일본을 쓰든 뭐 다른 나라 거든 쓰면 돼요. 이렇게 해서 IP 변경을 하신 방법이 있습니다. 대신에 제가 말씀드린 건 VPN 방법이고, 이거 말고 IP 변경 방법도 있어요. IP 변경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그 DMZ 설정 거기 들어가는 데서 IP를 변경하실 수가 있어요. 그 방법은 통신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따로 명시를 못 해드리고요. 아무튼 요런 방법이 있다 해서 리세마라 방법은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이 3가지 방법 중 자기가 편한 거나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진짜 오늘 5시간 넘게 카운터사이드 리세마라만 하면서 리세마라에 대한 연구만 진행을 했고요. 이 방법으로는 진짜 이 3가지 중에선 다 됩니다. 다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시는 거로 하시면 돼요. 특히 블루스택이나 앱플레이어를 이용한 녹스라든지 앱플레, 멀티 앱플레이어, 이 방법을 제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100% 되는 방법이에요. 제일 쉽기도 하고요.
그리고 방금 로그아웃 방법 같은 경우에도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대신에 계정이 여러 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번거로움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이 로그아웃 방법은 핸드폰에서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제일 추천드린 방법은 멀티플레이어를 이용한 요 방법. 블루스택 PC로만 한정적으로만 할 수 있지만은 근데 이걸 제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건 100% 되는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리세마라 방법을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이제 리세마라 방법을 알려드렸으면 그럼 이제 리세마라를 뭘 뽑아야 되냐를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도감을 좀 들어갈 텐데, 참고로 잘 튕깁니다. 앱플레이어로 하시면 진짜 수십 번을 튕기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건 호환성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잘 튕기긴 해요. 그 뽑는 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 제가 원래 뽑아놓은 게 있기 때문에 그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영웅을 뽑아야 되고 어떻게 뽑아야 잘 뽑을 수 있는지 그런 거 알려드릴게요. 자, 렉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겁내 튕기네. 이번 영상 찍을 때는 문제가 없길 바랬건만 일단 또 튕기는데 그래도 계속 접속하면 들어와줘요. 그러니까 스타트 영웅 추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엔 켜졌어요. 로그인만 하면 돼요. 그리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뽑기 방식이 좀 독특하거든요. 꼭 뽑기를 잘 하시면은 자기가 원하는 영웅을 또 뽑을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이거 제가 원래 들어갔던 계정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들어가서 도감에 들어갈 거예요. 도감에.
이제야 왔군.
자, 도감에 들어갑니다. 그럼 자기가 이제 제가 추천드린 영웅 말씀드릴게요.
해야 할 일들이 꽤 밀렸어.
리세마라를 하실 때 그러면 어떤 영웅 위주로 시작을 해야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실 텐데, 제가 화면 좀 전환하고요. 오케이, 잘 보이시죠? 일단 도감을 들어가서 사원을 누릅니다. 도감을 들어가서 사원을 누르고 필터를 눌러서 여기서 SSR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모든 SSR 등급의 영웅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는데 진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거예요. 아, 리세마라를 하는데 도대체 누굴 뽑고 해야 되나요? 일단은 성능과 애정으로 나뉘는데, 일단 성능부터 알려드릴게요. 성능 같은 경우에는 close beta test 때도 이미 그 성능에 대한 부분이 확실하게 완결이 났고요. 그래서 성능이나 효율을 보셨을 땐 이 영웅을 시작하시면 절대 후회는 없다. 그런 영웅입니다. 1ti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조합입니다. 1tier 조합. 1tier 조합은 지금 샤오린, 스나이퍼예요. 샤오린에다가 스트롱홀드, 샤오린 플러스 스트롱홀드. 요게 1tier 가장 베스트 조합입니다. 가장 베스트 조합이에요. 솔직히 close beta 때랑 이제 정식이랑 많이 틀린데, 지금 샤오링이랑 이제 스트롱홀드 같은 경우에는 클베나 정식 서비스나 크게 차이가 없어요. 왜냐면 샤오링보다도 이 스트롱홀드라는 영웅이 정말 사기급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 그러면 저는 스트롱홀드 뽑았는데 샤오링 뽑을 때까지 리세를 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스트롱홀드만 먼저 노리세요. 그럴 스트롱홀드만이라도 나왔다면 시작을 하세요. 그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일단 가장 1tier 추천드리는 조합은 샤오링 스트롱홀드고요. 샤오링이 안 나왔는데 스트롱홀드가 나왔으면 스트롱홀드만 가지고 시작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인데, 그럼 나는 샤오링, 스트롱홀드 둘 다 못 뽑았어요. 둘 다 못 뽑았어. 그러면 따로 또 리셋을 해야 되나요? 나는 다른 캐릭 키우고 싶은데. 그런 건 아니에요. 샤오링, 스트롱홀드 꼭 시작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됩니다. 난이도 면에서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꼭 걔네들 시작을 안 하셔도 돼요. 이 게임은 수집형 RPG입니다. 그냥 자기가 원하시는 거 뽑으셔도 돼요. 신지아? 아, 네, 신지아 괜찮아요. 신지아 뽑으세요.
나는 이수연? 이수연 괜찮습니다. 뽑으세요. 그러니까 자기가 애정캐가 있다면 애정캐로 시작을 하셔도 무방해요. 이 카운터 사이드라는 게임은 리세마라도 리세마라지만 솔직히 영웅의 조합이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무얼 뽑으셔도 나쁘진 않아요. 대신에 이제 이 스트롱홀드랑 샤오린을 뽑으셨을 경우에는 초반 진행에 있어서 조금 수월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는 거지, 그게 아니고 나는 다른 영웅 키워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영웅들을 가지고 시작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제 여기서 조건이 조금 있어요. SSR에 하나밖에 없는데 시작을 해도 되나요? 개수입니다. 아니요. 한 개보다는 최소한 SSR은 두 개 정도는 가지고 시작했어요. 뭐가 됐든 상관없습니다. 대신 증복 빼고요. 증복 빼고 SSR은 뭐가 됐든 간에 상관없으니까 두 개 이상 가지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대신에 여기서 하나 피하셔야 될 게 있는데, 여기 있다. 서윤. 서윤 같은 경우에는 액트 2를 진입을 하게 되면은 배포로 줘요. 얘 배포캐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 서윤이랑 뭐 다른 걸 먹었어요. 뭐 서윤이랑 카일 윙을 먹었어. 그럼 결과적으로는 SSR이 한 개예요. 물론 초월을 하면 되겠지만 처음에 초월을 한다고 해서 그렇게 효율이 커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는 영웅이 많은 게 장땡입니다. 많은 영웅으로 많은 조합을 하시는 게 장땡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증복보다는 많은 영웅을 뽑으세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윤은 액트 2로 진입하게 되시면은 배포로 줘요. 그러니까 서윤을 제외하고 SSR 등급을 두 개를 드시면은 그냥 바로 스타트를 하세요. 아시겠죠? 바로 스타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리세마라 방법이랑 추천 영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나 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들 이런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리세마라를 또 해러 가야 되기 때문에 리세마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